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영상 올라왔는데 어떠세요? <laughs> 웃으세요? <laughs> 비웃는 것 같은데 나름 열심히 했는데 앞으로 하다 보면 또 늘겠죠 뭐.
댓글 보셨어요? 뭐 어때요?
네, 댓글도 봤습니다. 뭐 일단 변호사 너무 하지 마라 말도 있던데. <laughs> 또 영상, 이 과격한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취향은 우리 피디님이 잘 살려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야간에 가로등이 없습니다. 고속도로고요. 1차로, 2차로 속도 빨라요. 그리고 앞에 깜빡깜빡 하는 게 보이죠? 잘 안 보여요. 뭔지.
잘 안 보여.
가까이 갔을 때 보이는데 이미 늦었어요. 지금 제보자님이 6대4 가해자로 맞냐 안 맞냐 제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6.
고속도로. 네네네. 결론부터 이야기 드린다면 틀렸어요. 가피해자 정도는 바뀌어야 될 사안으로 보입니다. 상당히 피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본인 속도가 너무 빨라요. 125입니다. 네, 상당히 빠릅니다. 고속도로 제한 속도가 100km인데 125면 20km 초과하기 때문에 이번 사건에서 경찰에서는 제보자님을 12대 중과실 제한속도 위반으로 가해자로 판단하고 오히려 1차 사고 낸 차량들을 피해자로 판단할 가능성 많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그렇게 볼 것은 아니고요. 과속은 사고 발생 유무에 영향을 끼친 것이 아니라 사고 손해의 피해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여요. 이번 사건 제한속도 준수했으면 그럼 무과실이냐? 제한속도 준수해도 뭐 피하기는 어려워요. 저도 사실 못 피해요. 저도 사고 나지만 일부 과실 각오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제보자 이제?
네, 결국 이 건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소송까지 가서 판단 받으셔야 될 것입니다. 법원 판단에서는 가피해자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제보자 과실이 60%가 아니라 30% 피해자로 평가돼야 될 것입니다.
저게 어떻게 비집고 들어갈 생각을 했을까?
네, 이 건에 대해서 과실비율, 제보자님 당연히 무과실 주장하고 있고, 제보자 보험사도 무과실, 상대방 보험사도 무과실, 상대방만 무과실 인정 못한다 라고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제보를 주셨는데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거 분심위 가면 분심위는 무조건 과실 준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소송으로 가야 되는데 일부 과실 잡히진 않나요?
그럼 분심위 가면 과실 잡혀요, 이거?
이번 사건 분심위 가더라도 당연히 100대 0으로 보입니다. 전혀 예상할 수도 없고 보이지도 않아요. 보인다 하더라도 피하기도 어렵고 상대방이 오히려 끼어드는 바람에 발생된 사고, 상대방 과실 100%로 평가됩니다.
상대방이 주장하는 게 이제 자기가 피해자라 그러고 자기가 수리비 더 많이 나왔다고 각자 수리하자 그러고.
네. 네. 야, 이건 말도 안 되죠. 자차보험 처리하거나 제보자님이 아니면 뭐 대물로 상대방이 가입한 보험사에 이 부분 청구해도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지금 제보자님이 경찰에 신고해도 우기면 어떡하죠? 이것까지 걱정해요. 먼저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당신의 보험사까지도 인정하지 않느냐. 지금 결국 인정 안 하면 나는 경찰에 신고해서 가피해자라도 판단 받아야 되겠다. 당신이 피해자라고 우기니까. 그러면 벌점, 범칙금까지 물어야 되는데 진작에 한번 고민해 보시라. 좋게 이야기하시면 제가 봤을 때 웬만하면 받아들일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사건 지금 상대방은 뭐 우회전이고 자신이 양보할 의무 있다. 다 인정하면서 뭐 7대3 여기서 8대2 이야기한답니다. 제보자님은 무과실을 주장하고 소송까지 가게 됐다라고 이야기한답니다. 뭐 소송까지 가서 판단 받아야 하는 건지 문의를 주셨는데 결론부터 이야기 드린다면 소송 실익 없어 보입니다.
가나마나해요?
네, 큰 의미 없어 보여요. 뭐 물론 제보자님 신호에 따라 진행한 것이니까 우선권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이번 영상 보시면 지금 우회전 차로에서 상대 차량들이 지금 한 대, 두 대, 세 대 줄줄이 우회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멈추지도 않고 아주 자연스럽게 같은 속력으로 쭉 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계속 진행하던 차가 멈춘다? 생각하기 쉽지 않아요. 물론 여기에서는 진행하던 차도 멈춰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와 같이 계속 진행해 오면 앞으로도 진행하리라 생각하기가 더 쉬워요. 제보자님이 좀 더 주의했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빵 하는데 저때.
예, 빵을 하든가 아니면 저 차 왜 저러지? 라고 하면서 억울하지만 속도 줄였어야 됩니다. 그냥 자기 신호만 믿고 그냥 간다.
빵 안 했어요?
네, 빵 했나 하나 볼까요? 네. 네. 그냥 가셨어요. 네.
너무 세게 박았다.
피디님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저는 저렇게 우회전하는 들이 너무 싫어요.
많이 아쉬워하는데. 네. 당연히 싫죠. 저러면 안 되죠. 욕은 저 다 먹어야 되는 맞아요. 네. 대놓고 저를 우회전하는데.
아니 왜 보고 멈춰야죠 자기가 본인이.
그렇죠. 이게 또 어떻게 보면 그러실 거예요. 운전하시는 분들 내가 멈추면 진짜 자존심 상해요. <laughs> 아, 내가 왜 멈춰야 돼?
어, 그런 사람도 있죠. 어.
그러니까 내가 왜 멈춰야 돼? 진짜 나 억울해서 못 살아 이러면서 난 못 멈춰. 근데 그러면 사고 나요. 어떻게 보면 상대방이 잘못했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안다면 멈추는 게 맞죠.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느냐 그 말하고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뭐지 뭐 완전 측면도 아니고 후측방 충돌했잖아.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본다면 30%가 아니라 20% 볼 가능성 많아 보여요.
어.
20, 30% 그 범위를 벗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10% 힘들어 보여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또 댓글 달리고 욕도 엄청 먹겠네요. 아이. 네, 얄미운 거는 얄미운 걸로 판단해야 되고 법에서는 법대로 판단해야죠. 네, 궁금하면 정경일, 궁금하면 500원, <laughs> 궁금하면 500원 아니고요, 정경일.